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제넥신입니다. 자, 어제 제넥신 리뷰를 하루 건너뛰었는데 어, 뭐 그렇게들 전화들을 주시나요? <laughs> 딱히 리뷰할 이슈도 없었는데 어련히 알아서 제넥신 이슈 있다면 리뷰 꼭 진행하니까 걱정은 하지 마시고, 자, 제넥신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금일 종가 십이만 칠백 원, 어제와 종가 동일합니다. 하지만 금일 주가 변동은 조금 있었죠. 자, 이때 이때 갑자기 시세가 나오기 시작할 때 이때인데 왜 움직였을까요? 간단하죠. 자, 바로 이 기사 때문인데 이 기사가 나온 시점이 열 시 이십삼 분이에요. 자, 제넥신 코로나 백신 임상일상 첫 번째 투약 완료, 그러니까 지엑스 십구 엔에 대한 첫 번째 투약이 완료됐다는 내용인데 열 시 이십삼 분에 이 기사가 나오고 나서 이때가 시세 발현됐을 때 이때 시간이 아주 절묘하죠. 열 시 이십삼 분에 갑자기 훅 치고 올라왔어요. 누가 봐도 이 뉴스 보고 매수했구나. 이게 정답이죠. 자, 누가 봐도 개인들이 움직인 거예요. 그럼 제가 다른 사람이 분석한 거 보니까 이게 어이가 없던데 <laughs> 오늘의 수급 동향을 본다면 어라? 기관이 오늘 이만 주 털었네? 그럼 기관이 이때 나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리고 그렇게 분석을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이게 수급 호가, 호가창 계속 보시면 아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에요. 기관이 물량을 내놓기 시작한 시점은 오후예요. 오후. 결국 이때는 개인들끼리 오전장에 주고 받고 서로 물량 떠넘기고 이랬던 거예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제넥신에 흔히 말해 물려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손실 감수하고 조금만 시세 나와도 나 털고 나가, 털고 나갈 개인 물량들이 많아요. 첩첩산중이에요, 사실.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큰 재료성, 모멘텀이 발현되지 않으면 계속 상승에 제어되는 상황은 맞이할 수밖에 없다. 이거 우리 감안해야 한다. 어차피 제넥신 단기 승부 볼 거 아니라면, 볼 수 없다면 멘탈 관리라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차분하게 가는 거예요. 이제 아셨죠? 자, 이 기사 구구절절 읊을 필요 없겠죠. 주가가 말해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연기금이 십이월, 어, 이걸 다시 켤까요? 최근에 연기금이 십이월 이때 하루 이십팔 일 빼고 구 거래일 연속 들어왔네. 음, 연기금은 맞아요. 장기 투자의 대명사니까 이거 긍정적 시그널 아닌가? 이러한 생각들을 갖고 계시죠. 우선 연기금은 한번 매매 방향을 잡으면 그 연속성이 길긴 해요, 사실. 근데 물론 이건 있어요. 옛날만큼 장기 투자의 표본이 연기금이다 이렇게 인식되던 시절보다는 분명 짧아요. 짧아졌어요. 어찌되었든 담아준다는데 좋은 건 좋은 거죠.
돈 들어와 준다는데 좋은 건 좋은 거죠. 근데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 십일만 원 라인이 쉽게 무너지지, 무너지기도 힘들고 그 아래 이 십만 원은 더 훅 무너지기 힘들다 이렇게 봤던 이유는 결국 기관 물량의 상당수를 차지하는 게 연기금 물량인데 이 연기금 물량이 이 아래 십일만 원 밑에 십만 원 이 아래로 현물 취하기엔 이전에 매집분, 그러니까 이전에 매집한 물량들의 추정 매집 평균 단가만 대비해서 본다 하더라도 어? 여기 내려가면 얘네가 재미 볼 구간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연기금도. 그래서 최소한 연기금은 현 시점에서 적정 수준, 적정 수준을 유지하던가 아니면 조금 더 매집하면서 볼륨 키우면서 단가를 낮추는 전략도 유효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실제로 그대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주가를 엄청 펌핑시킬 만큼 물량이 안 들어와요. 연기금도. 앞서 언급드린 그대로예요. 현 수준을 유지하면서 단가를 조금이라도 낮추는 포지셔닝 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사실 그 자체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우리가 크게 와 엄청 들어왔다 이럴 물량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거 자꾸 다시 열게 되네. 오히려 제가 눈에 띄는 건 이쪽 기타법인 물량들 집 나갔던 이 기타법인 쪽에서의 매수 가담인데 모르겠어요. 현 구간이 저점이라 판단해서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반짝 시세 기대하고 들어오는 건지 뭐 얘네 매집 목적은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 본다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앞두고 음 잠깐 반짝 시세 기대하나? 이런 목적인가? 싶기도 한데 일단 얘네 매집 목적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전후로 답을 찾을 수도 있겠죠. 우선 최근에 수급 동향에 큰 의미 부여는 저는 사실 딱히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저는 제넥신 항상 찍고 있는데 항상 질문하시는 게 왜 대응 안 해? 이런 질문들. 아 근데 저희 계속 함께 해주셨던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이랬던 변동성이 최소한 이렇게 축소되어야 한다. 그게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이 되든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사이가 되든 어떠한 특정 포지션된 그 가격 구간 내에서의 변동폭은 분명히 축소되는 걸 난 확인하겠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자, 변동폭이 축소되어야 그 다음을 바라보면서 대응 관점 잡지, 위아래 휙휙 움직이는데 어떻게 섣불리 투자금을 사용해요? 날아가면 날아가는 대로 지켜봐야 돼요, 저는. 그리고 최근에 이런 질문들도 많죠. 아니, 그래도 지금 딱 차트만 봤을 때 변동성이 좀 작아진 것 같은데? 더 볼 거야? 이런 질문들. 근데 하, 단순하게 캔들 움직임이 작아졌다, 위아래 축소되었다 해서 자 안정화되었네? 이게 아니에요. 이건 그림 맞추기지 대응 분석이 아니에요.
변동폭을 축소하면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시장이, 그러니까 시장, 전체 시장이 밀릴 경우에 반대로 시장이 올라갈 결, 올라갈 때, 이때 이 제넥신의 평균 등락폭을 보면서 아, 이제는 어느 정도 단기 차익성 물량은 소화되었구나, 내릴 때도 또는 오를 때도 이렇게 대입을 해야 되는 거고, 또는 아직 소화할 물량이 남았구나, 이렇게 시장이 오를 때 내릴 때 제넥신의 주가 움직임 평균치를 대비해서 우리가 잡아야 하는 것이고, 이쪽 관련 테마 종목들의 평균 움직임과도 대입해서 아, 제넥신이 소외되는 건가? 아니면 제넥신도 평균치를 맞춰서 가는 건가? 그러면 지금 이 구간인가? 이렇게 추력을 가늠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걸 확인하려고 시간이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거지, 단순하게 지금 차트 보니까 움직임이 작아졌어요, 위아래가. 어? 그러면 이제 평단가 좀 낮춰볼까요? 이건 그냥 그림 맞추기예요. 저라면 내 돈을 이 차트 그림 가지고 아, 지금 투자금 더 넣어야지, 이렇진 못할 것 같아요. 자, 제넥신 인정할 건 인정하고 올해 차분히 가보자. 일월 이일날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넥신 지금 흔히 말해 물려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매물대도 최근에 강하게 이 십삼만 원 중심으로 위로 만들어져가지고 뚫고 올라가려면 강하게 무언가 수반되어야 해요. 근데 당장은 없어요, 제가 볼 땐. 우선 단기적으로 볼 부분은 다음 주 월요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있는데 시장의 관심이 제넥신에 올지 아니면 그냥 소외돼서, 소외돼서 그냥 흘러갈지, 이건 차분히 일정분 지켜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어찌저찌 되었든 백신 관련해서 진행 시작하면서 상반기 중 중간 결과 나올 거고, 일상 이어서 이상 진입한다는 후속적인 일정만 잡힌다면 그것도 기다려봐야겠고, 긴급사용 승인 신청? 뭐 이런 건 아유 뭐 벌써부터 긴급사용 승인 이런 걸 노네요. 이건 김칫국 마시는 거죠. 지금 당장 바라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넥신 우리가 총정리라고 해서 어휴 많이도 했네요. 자, 제넥신의 파이프라인도 가볍진 않아요. 단단하고 기술 이전 관련해서도 잔존하는 이슈분이고, 아 근데 독일 머크사와의 기술 이전 내용은 왜 업데이트가 안 되는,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찌되었든 자, 제넥신 지금은 호흡 차분히, 멘탈 차분히 관리하면서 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저 또한 제넥신 주시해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함께 가보시죠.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보이실 겁니다. 저희가 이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시초가 단타 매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신 분들에게 조금 더 유리하겠죠. 자, 오늘 일월 육일 오늘의 결과만, 무료 추천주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은 젠백스, 어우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진원생명과학, 흥구석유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세 종목 모두 익절로 마감하면서 무료 추천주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